올해 한국은 강렬한 임팩트를 주고 마음을 녹이며 두뇌를 꼬이게 하는 드라마들을 많이 선보였습니다. 그래서 2025년 최고의 한국 드라마 10편을 소개합니다. 2부 몰입할 작품들을 준비했습니다. 우리의 목록을 시작하면서 오랫동안 기다려온 김우빈과 배수지의 재회를 담고 있는 판타지 로맨틱 코미디 드라마 지니 메이크 에어 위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1000년 동안 갇혀있던 지니, 이블리스의 이야기를 따라갑니다. 그는 감정 표현이 거의 없고 단조로운 삶을 사는 젊은 여성 K 영에 의해 풀려납니다. 이블리스의 임무는 비틀어져 있는데 인간을 타락시키지 않으면 끔찍한 운명을 맞게 됩니다. 하지만 카영은 그의 속임수에 면역이 되어 그의 임무를 뒤집어 놓습니다. 이 드라마는 뇌에 따뜻한 휴가처럼 느껴지며 독특한 마법의 재미와 부드럽고 달콤한 로맨스를 섞고 있어요. 김우빈은 그의 코믹한 면모를 잘 발휘하고 있으며 수지와의 케미는 이전 작품의 강렬함에는 미치지 못해도 즐거워요. 이 시리즈는 IMDb 평점 6.4이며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어요. 다음 작품은 변영주 감독이 연출한 2017년 프랑스 시리즈 라 만테를 원작으로 한 강렬한 미스터리 스릴러 퀸 멘티스입니다. 이 드라마는 20년 전 다섯 남성을 살해한 연쇄 살인범 멘티스로 알려진 정기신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새로운 살인사건이 그녀의 방식을 모방하자 경찰은 모방범을 잡기 위해 감옥에 있는 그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긴장의 불꽃은 사건을 이끄는 형사 차수열에게서 시작됩니다. 그는 사실 그녀와 소원해진 아들입니다. 평생 그녀를 원망하며 살아왔지만 이제는 다른 살인자를 막기 위해 그녀와 함께 해야 합니다. 이 시리즈는 어둡고 복잡하며 결말까지 만족스러운 반전을 줍니다. 정교한 스릴러와 강력한 캐릭터 연구를 좋아하신다면 꼭 보셔야 할 작품이에요. IMDb에서 7.4의 평점을 받았고 넷플릭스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8위에는 믿을 수 있는 마동석이 주연을 맡은 디즈니 액션 스릴러 맵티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국가 내에서 증가하는 테러 위협을 막기 위해 임무를 수행하는 비밀 특수부대 12를 따라갑니다.
마동석은 위험한 국제무기 네트워크에 맞서는 강하고 전투에 단련된 지휘관으로서 그의 정예팀을 이끕니다. 각 에피소드는 팀을 새로운 고위험 임무에 던져 넣어 그들의 힘, 충성심, 판단력을 한계까지 시험합니다. 액션은 대단하지만 캐릭터의 깊이는 얕아 큰 감정 변화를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이 시리즈는 IMDb에서 5.2 평점을 받았고 디즈니 플러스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자리를 차지한 작품은 현대판 자경단처럼 행동하는 뛰어난 사기꾼 3인조에 관한 날카롭고 활기찬 범죄 코미디 컨피던스 퀸입니다. 이 팀을 이끄는 사람은 대담한 전략가인 윤이랑입니다. 그녀는 영리한 베테랑 사기꾼 제임스와 팀을 이루고 솔직한 성격으로 팀을 안정시키는 막내 멤버 명구호와 함께합니다. 이 시리즈는 순수한 오락입니다. 인기 있는 일본 쇼 더 컨피던스 맨 JP를 각색하여 신선한 한국 스타일로 스마트한 트릭, 유머, 그리고 영리한 사회적 힌트를 혼합했습니다. 박민영은 변신과 매력으로 주목받고 세 사람의 유쾌한 팀워크가 매 에피소드를 즐겁게 만듭니다. IMDb 평점 6.2이며 프라임 비디오에서 시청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자리는 결함들, 일명 아이 쇼핑이 차지합니다. 날카로운 복수 스릴러로 양부모에게 버려져 죽음의 문턱까지 내몰린 아이들을 따라갑니다. 그들은 살아남았지만 세상은 상처를 남겼고 이제 복수라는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돌아옵니다. 이 드라마는 다양한 주제를 직설적으로 다룹니다. 학대, 버림받음, 생존의 대가 같은 무거운 주제를 다루죠. 하지만 전통적인 경찰 수사보다는 피해자들이 주도하는 어둡고 긴장감 넘치는 추격전에 초점을 맞춥니다. IMDb에서 7.4의 평점을 받은 이 작품은 선택된 지역에서 프라임 비디오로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작품은 조영민 감독의 로맨스 성장 드라마 너와 그 외 모든 것입니다. 이 드라마는 오랜 시간 두 여성의 이야기를 따라갑니다. 드라마 작가 은정은 초등학교에서 차온 상현을 처음 만나고 그들의 우정은 은정의 마음에 존경과 질투 등 여러 감정을 일으킵니다. 인생은 그들을 떼어놓았다가 재회하게 하며 40대 초반에 다시 만납니다. 이번에는 상현이 말기 암에 걸려 은정에게 남은 생을 함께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이 시리즈는 차분하고 인내심 있으며 감정이 풍부합니다. 내면 갈등, 우정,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 변화를 중점적으로 다룹니다. 빠르거나 화려하지 않아 일부 시청자는 느리다고 느낄 수 있지만 감정, 기억, 개인 성장 바탕에 조용한 이야기를 좋아하신다면 이 작품은 정말 특별합니다. 이 시리즈는 IMDb 평점 7.9로 넷플릭스에서 시청 가능합니다.
네 번째 자리는 비욘드 더 바입니다. 김재홍 감독이 연출한 법정 드라마 작품입니다. 이 시리즈는 유림법률사무소의 신입 변호사 강효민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그녀는 정직하고 자신의 일에 자신감이 있지만 사회적 상황에서는 약간 어색합니다. 차분하고 예리한 선배 변호사 은석훈의 지도를 받으며 그녀는 점차 강하고 유능한 변호사로 성장합니다. 이 드라마는 도전적인 법정 긴장감을 따뜻한 캐릭터 개발과 균형 있게 조화시킨 만족스럽고 성숙한 법정 드라마입니다. 핵심 강점은 대조적인 주인공들에 있습니다. 석훈의 체계적 논리는 효민의 인간미로 강하게 상쇄됩니다. 이 시리즈는 IMDb에서 7.9점 받았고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어요. 세 번째는 Unwritten Seoul로 정체성 압박과 두 번째 기회에 관한 넷플릭스 감성 드라마예요. 똑같이 생긴 쌍둥이지만 완전히 다른 삶을 사는 두 사람을 다룹니다. 유미지, 자유로운 전직 운동선수, 그리고 유미래, 스트레스와 직장 내 괴롭힘에 지친 서울의 완벽주의 직장인입니다. 미지가 자매가 무게에 짓눌려 무너지는 걸 보자 몇 달 동안 삶을 바꾸자는 대담한 제안을 해요. 이 시리즈는 현대의 정신적 압박, 가족 간 유대, 바쁜 세상 속 숨쉬는 고충을 솔직하게 다뤄 많은 이들의 마음을 감동시켰어요. 박보영은 놀라운 연기력으로 두 자매를 실감나고 다르게 표현하며 그들의 삶이 얽히고 충돌할 때 네 가지 버전의 자신을 변화시킵니다. IMDb 평점 7.9로 따뜻하고 감성적인 여정입니다. 넷플릭스에서 시청 가능해요. 두 번째로는 전 세계 관객을 놀라게 한 액션 로맨스 시리즈 템페스트입니다. 디즈니 블록버스터는 유엔 대사 서문주가 대통령 후보 남편이 암살된 후 정치 폭풍에 휘말리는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진실을 찾기 위해 정치 무대에 나서고 그녀의 방패가 될 수도 있고 어둠 속에서 기다리는 칼이 될 수도 있는 신비로운 요원을 만납니다. 전지현의 차분한 지성과 강동원의 우울한 절제가 어우러진 느린 로맨스는 때때로 전기처럼 짜릿해요. 줄거리는 여러 갈래의 이야기와 글로벌 플레이어, 숨겨진 과거로 복잡해져요. 집중하지 않으면 놓치기 쉬우니 볼 때 정신을 차려야 해요. 현재 IMDb 평점은 6.7입니다. 마침내 1위를 차지한 것은 대단히 인기 있는 시간 여행 판타지 본 아페티, 폐하, 일명 폭군의 셰프입니다. 저는 당신과 바다를 보며 느긋하게 시간을 보냈어요. 이야기는 큰 승리 후 최고의 현대 프랑스 요리사로 자리 잡은 셰프 윤지양을 중심으로 전개돼요. 이상한 일식과 오래된 요리책이 그녀를 조선시대로 곧장 던져버릴 때까지 그녀는 날카로운 미각과 폭군으로서의 무서운 명성으로 유명한 이현왕의 사냥터에 불시착하게 됩니다.
이 드라마는 맛의 폭발이에요. 재미있고 로맨틱하며 음식 역사에 대해 교육적이에요. 또한 놀랍고 매력적인 정치적 줄거리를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IMDb에서 8점 받았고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어요. 이걸로 목록 끝이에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 이 카운트다운 즐기셨다면 좋아요 누르고 친구들과 공유하고 채널 구독해서 다음 거 놓치지 마세요.